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투모로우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렇게 도중에 네, 비가 많이 왔다고 들었어요. 비 많이 맞았어요? 미안해요. 아, 아무튼 정말 이렇게 어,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가 이제 또 두 곡이 남았는데 정말 즐겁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어서 길을 걷다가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, 이제 마지막 곡만 남겨뒀는데요. 아, 비를 많이 마셨으니까 집에 가서 잘 하고요.
뭐라고요? 네. 네, 뭐라고요, 니엘군?
꼭 씻고 자세요.
네, 아, 어, 리키군 팬분들을 위해서 할 말, 할 말 좀 해요.
네. 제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여기 비가 많이 온다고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. 그런데 이렇게 다들 얼굴을 보니 웃음이 많으시니까 기분이 좋네요.
어, 리키군 말 잘해요, 말 잘해요.
천지 형이 할 말이 또 있다 하네요.
아, 나와요, 마이크? 아, 아, 네. 아, 비 많이 맞으셨을 텐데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. 어, 잠자기 전에 꼭 씻고 자세요. 네, 뭐, 시- 뭐 바쁘시면 니엘군이 씻겨드리러 가겠습니다.
네, 야해요.
아, 네, 그럼 다음 곡 To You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.